일단 우리 부린이들을 위한 정확한 개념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차이는, 자, 국민주택은 다른 말로는 공공분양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예, 국가에서 공급하는 주택이고요. 국민주택은 가점으로 당첨자를 뽑지 않습니다. 그러면 뭘로 뽑아요? 라고 질문이 들어오는데요. 자, 납입 횟수와 납입 금액 순으로 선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차이는 잠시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영주택, 요거는 민간분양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건설사가 공급하는 주택을 얘기하죠. 자, 여기서 바로 가점제와 추첨제로 나뉘게 됩니다. 자, 가점제는 아시죠? 무주택 기간 플러스 부양가족수 플러스 청약 가입 기간, 요걸 모두 다 더해서 총점이 높은 순으로 이렇게 커트라인을 정하는 거죠. 추첨제는 무주택자 우선으로 우선 기회를 드리고, 그리고 떨어지신 분들과 1주택자가 다시 더해져서 추첨을 하게 돼 있습니다. 1주택자에게도 기회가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헷갈리는 개념이 나옵니다. 뭐냐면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여기에 대해서도 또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자, 특별공급은 말 그대로 사회의 특정 층을 위한 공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 집이 없었던 분들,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기관을 통해서 당첨되실 분들, 그리고 장애인이신 분들, 이런 분들입니다. 자, 공공분양의 85%, 그리고 민간 분양의 58%를 지금 특별 공급으로 뽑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특별 공급은 최근 몇 번의 개정을 통해서 이 85%와 58%가 약간 수정이 된 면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따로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은 특공을 뺀 나머지 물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표로 정리를 해드리면 크게 주택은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으로 나뉘고, 그리고 국민주택 내에서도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뉘는데, 특별공급의 퍼센티지가 85%나 되기 때문에 국민주택에 청약을 넣고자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특별공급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약 납입 횟수라든지 통장에 많은 금액이 들어가 있는 순서대로 뽑는 건 국민주택의 빨간 부분, 일반 공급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 15% 정도밖에 되질 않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숫자가 당첨이 되죠. 자, 그래서 특별공급을 공부하신 다음에 아, 내가 특별공급의 자격을 맞춰야 되겠다. 그래야지 당첨 확률이 더 올라가겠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이쪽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더 낫다라고 제가 조언을 해드리는 거고요.
다음으로 민영주택으로 가겠습니다. 자, 민영주택 내에서도 특별공급이 있고 일반 공급이 있는데 특별공급은 58% 그리고 일반 공급은 42%. 그런데 이 민영주택도 어떻게 누가 주도해서 짓느냐에 따라서 또 퍼센티지가 달라진다는 점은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민영주택의 일반 공급 내에서 다시 가점제와 추첨제로 뽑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첨제는 굉장히 당첨 확률이 줄어듭니다. 이 추첨제 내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주택자 우선으로 먼저 뽑고요. 그리고 1주택자가 약간의 포지션을 가져가기 때문에 1주택자이신 분들은 당첨 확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차라리 내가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오래 가지고 있어 본들 별 의미가 없을 것 같다 하시면 얼른 파시고 무주택자의 자격이 돼서 청약에 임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부린이들을 위한 두 번째 내용으로 청약 통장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본인이 청약에 가입을 해놓고 지금 내가 어떤 통장을 가지고 있는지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개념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주택에 넣느냐에 따라서 청약 통장이 다 달라집니다. 즉, 내가 어떤 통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주택에 넣을 수 있는지가 달라집니다. 일단 청약 통장의 종류부터 보시겠습니다. 주택 청약 종합저축이 있고요. 청약 저축 통장이 있고요. 청약 예금과 부금 통장이 있습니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주택 청약 종합저축 통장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종합자가 붙어야 됩니다. 요거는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을 공급받기 위한 청약통장입니다. 둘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2009년 5월 6일에 출시가 된 주택청약종합저축은 기존의 청약저축에 청약예금과 부금 기능을 한데 묶어놓은 청약통장으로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모두 청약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가입 대상은 국내 거주자 개인 이면은 누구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매월 2만 원 이상에서 50만 원 이내에서 자유롭게 납입이 가능한데요. 자, 요거 넣으실 때도 금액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2만 원만 넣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다, 적어도 10만 원은 넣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적어도 10만 원은 넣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잠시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국민주택에 넣으실 경우에는 총 납입 금액이 많은 순서대로 뽑습니다. 2만 원씩 넣었다가는 10만 원씩 넣은 분들에 비해서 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10만 원씩 꼬박꼬박 놓치지 않고 20년 가까이 부어야 당첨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이번에는 청약 예금과 청약 부금 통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둘 다 예금, 부금 모두 민영주택인데 부금은 85제곱미터 이하만 넣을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현재로서는 가입이 안 됩니다. 하지만 청약 저축 통장에서 예금 통장으로 갈아타는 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청약 예금과 청약 부금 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예치금을 맞춰 놓으셔야 되는데 서울, 부산, 기타 광역시, 기타 시군 이렇게 나눠져 있죠.
여기에 맞춰서 금액을 딱 맞춰 놓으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데요. 요게 내가 청약을 넣는 곳에 그 지역을 기준으로 금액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내 주민등록 주소지의 그 지역을 기준으로 금액을 맞추는 겁니다. 내가 지금 경기도에 살고 있으면 경기도에 맞는 예치금을 맞추셔야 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청약 부금도 서울, 부산인지 기타 광역시인지 기타 시군인지에 따라서 금액 달라진다는 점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민영주택의 1순위 자격 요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본인이 1순위인지 2순위인지조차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잘 들어주세요. 우선 민영주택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해당 주택 건설 지역 또는 인근 지역에 거주하는 자로서 민법에 따른 성년자 중에 세대주에 해당되는 자가 1순위 자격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미성년자 중에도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나 또 직계존속의 사망, 실종신고 및 행방불명 등으로 인해서 형제 자매를 부양하는 경우, 이거는 극히 예외적인 거잖아요. 그걸 제외하고는 반드시 공고일 현재 해당 지역에 또는 인근 지역에 거주해야 되고 19세 이상의 성인이면서 세대주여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1순위 자격요건 보시겠습니다. 통장부터 보시면 자, 주택 청약 종합저축 가능하고요. 청약 예금 그리고 청약 부금 통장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청약 통장 가입 기간 중요한데요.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은 가입 후에 2년이 경과를 해야 됩니다. 2년 안 된 분들은 안 된다는 거죠. 가입한 지 1년밖에 안 된 분들은 그런 분들 1순위가 아닙니다. 다음으로 위축지역은 가입 후 1개월이 경과한 분. 예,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 위축지역 외에 수도권 지역은 가입 후 1년이 경과한 분, 또 다만 필요시에는 도지사가 뭐 24개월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또 수도권 외 지역 같은 경우는 가입 후 6개월이 경과한 분, 이것도 다만 필요시에는 도지사가 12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각각 지역에 청약통장을 가입을 해놓고 2년이 경과해야 되고 1년이 경과해야 되고 뭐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그거를 충족해야 된다는 거고요. 또 납입금은 청약 종합저축통장과 청약예금은 지역별 예치금을 맞춰야 되고요. 청약부금은 매월 약정 납입 1회 납입한 납입 인정 금액이 지역별 예치 금액을 넘어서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순위는 뭐예요 하시는데 2순위는 1순위를 제외한 모든 분들이 2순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것은 아무리 위의 조건을 충족한다고 하더라도 1순위에 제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 투기 과열지구 또는 청약 과열지역의 민영주택에 청약하는 경우 중에 세대주가 아닌 경우는 1순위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세대에 속한 자, 그러면 누군가가 당첨이 되셨기 때문에 또 한 번 당첨될 수는 없습니다. 1순위 아닙니다. 그 다음에 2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자, 이런 분들도 1순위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청약 자격이 되는 분들을 모두 다 모아놓고 이제 당첨자를 선정을 하는데요. 자, 민영주택의 당첨자 선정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청약 순위, 1순위냐 2순위에 따라서 입주자를 선정해서 1순위가 미달되면 2순위로 입주자를 선정을 합니다. 따라서 요즘은 대부분 다 1순위에서 마감이 돼버리죠. 그래서 2순위인 분들은 기회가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1순위 중에서 같은 순위 안에서 경쟁이 있을 시에는 가점 및 추첨제로 입주자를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2순위는 추첨 방식으로 입주자를 선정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정 비율을 보시면 자, 85제곱미터 이하는 투기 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가점제 100%로만 뽑습니다. 그다음에 청약 과열지역은 가점제 75%, 추첨제 25% 이런 비율로 뽑고요. 수도권 내의 공공주택지구에는 가점제 100%, 추첨제는 없습니다. 그 외 지역의 주택 같은 경우는 가점제 40%, 추첨제 60%에서 100%로 이렇게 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이거 중요하죠. 투기 과열지구는 가점제 50%, 추첨제 50% 이렇게 뽑습니다. 그래서 1주택자는 반드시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면적의 추첨제 부분에 도전해 보실 수 있다는 거고요. 청약 과열 지역은 역시 가점제 30%, 추첨제 70%를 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추첨제 중에서 적용 기준 보시겠습니다. 1순위에서 추첨제를 적용하는 주택수보다 추첨 대상자가 많을 경우에는 다음 순서에 따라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첫 번째, 추첨으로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를 무주택 세대에 속한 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자, 추첨제 내에서도 무주택자에게 75% 우선 공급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주택은 무주택 세대에 속한 자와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자를 섞어서 그 중에 다시 추첨을 통해서 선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1주택자는 나머지 25%를 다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마저도 무주택자 중에서 추첨해서 떨어진 분들하고 다 섞여서 그분들 중에 다시 추첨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정확히 25%를 다 가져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민영주택의 가점 계산 알아보겠습니다. 가점 항목, 자, 무주택기간 총 32점, 부양가족수 35점, 그리고 입주자의 저축 가입기간 17점 만점, 그래서 모두 다 84점 만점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국민주택의 청약 자격 1순위 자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해당 주택 건설 지역 또는 인근 지역에 거주하는 자로서 민법에서 성년으로 인정한 자, 예, 세대주인 자를 얘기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동일한 주민등록 등본에 등재된 세대 전원이 주택 또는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지 아니한 세대 구성원은 국민주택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안에 자세히 보시면요. 같이 등재가 되어져 있을 경우 청약 신청자의 배우자, 또 직계 존속, 그리고 직계 비속 이것도 해당이 되고요. 만약에 청약 신청자의 배우자가 별도의 주민등록 등본에 등재되어져 있는 경우, 즉 배우자 분리세대인 경우에는 그 배우자와 그 배우자의 주민등록 등본에 등재된 직계 존비속을 모두 다 포함해서 전원이 분양권이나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청약 자격 1순위가 주어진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1순위는 통장 보시죠. 주택 청약 종합저축, 종합자가 붙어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양쪽에 다 넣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청약저축통장, 요 두 가지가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의 내용을 모두 다 만족시킨다고 하더라도 1순위의 제한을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냐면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역 내에 1순위에 해당돼도 2순위로 해야 되는 분은 세대주가 아닌 자. 세대주가 아니라면 2순위로 밀리게 됩니다. 또 하나는 과거 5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가 속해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그러니까 본인은 무주택 세대의 구성원인데 누군가가 5년 내에 당첨된 이력이 있다 하시면 1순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부린이를 위한 기초 강의 살펴드렸습니다. 우선은 정확한 개념부터 설명을 드렸고요. 또 각각에 맞는 청약 통장 짚어드렸고, 그리고 가점 계산하는 법 설명드렸고, 그리고 1순위 자격 요건 짚어드렸습니다. 자, 요게 모두 기본적으로 세팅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아, 나는 내가 가진 통장은 이거니까 이제는 어디 어디 넣을 수 있고 나는 지금 적어도 1순위 자격은 획득을 한 거구나 까지는 오셨습니다. 까지는 오셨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내가 정확하게 가점이 몇 점이기 때문에 이 점수를 가지고 당첨권에 들어섰는지 아닌지를 또 가늠해 보실 수 있고요. 또 하나 가점이 너무 낮은 경우에는 아, 이번에는 특별 공급에 대해서 내가 좀 자격 요건을 맞춰볼까? 그럼 공부를 좀 해볼까? 이렇게 움직여질 수 있게끔 다음번에 수업이 준비가 되니까 다음 시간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집사쇼TV와 함께하는 더샵 셀렉션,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